미생물 이름도 이제 교육을 받으셨으면 아셨으면 해서 제가 이 슬라이드를 만들었는데, 제 이름도 황태경 이렇게 이름이 있듯이 미생물도 이렇게 Bacillus megaterium 이렇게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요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보시면 이게 속명, 종명, 세부명이랍니다. 이제 이 세부명이 뭐냐에 따라 Bacillus megaterium인데 KNU01 같으면 이제 옥신 활성이 있는 거고요. 뭐 KACC 10482 같으면 이제 인산가용화균이라는, 그러니까 이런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꼭 내가 사용하는 미생물이 무슨 균인지 무슨 활성이 있는지 보시고 사용을 하시라는 거 꼭 좀 교육을 들으셨으면 아셨으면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저는 황태경이지만 네이버에 황태경 검색을 해보시면 여자가 안 나오고 남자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황태경이랑 저랑 이제 기능도 틀리고 이제 성격도 틀리고 다 틀리지 않습니까? 맹 똑같거든요. 기술센터에 주는 이제 균이라고 그냥 이제 쓰시지 마시고 이 균이 무슨 기능을 하는지 한번 여쭤보시고 물어보시고 내 작물에는 언제 사용하는 게 좋을 건지 그것도 한번 물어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생물에 이제 보면 1ml에 이제 10에 100만 마리가 있다 이런 표시인데, 저희 기술센터에서는 이제 10의 6승, 100만 마리, 그러니까 10의 6승만큼 안 되면 저희가 법적으로 미생물을 이제 보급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비료관리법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기본 배양을 하게 되면 10억 마리 이상 저희가 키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활성 좋은 미생물들을 조금 이렇게 알아가셔가지고 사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시중에 미생물을 사신다면 여기 단위를 꼭 보시라고 슬라이드를 만들었거든요. 보면 밀리리터냐, 밀리리터냐, 리터냐에 따라 이 단위가 틀리죠. 사람들은 알고 계세요. 이제 승수가 이렇게 높을수록 좋다는 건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승수가 높다고 좋은 게 아니고 뒤에 있는 단위가 보시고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둘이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리터냐 밀리리터냐 이 차이가 때문에 단위를 꼭꼭 확인해 보시고 미생물을 사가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미생물의 생장 곡선인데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보면 어렸을 때 유독이라고 대수 증식기라면 청소년기처럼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자라는 걸 대수 증식기라 합니다. 그리고 정체기, 사멸기 이렇게 기간을 지나는데 미생물을 접종하면은 유도기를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미생물적으로 폭발적으로 자라는 걸 대수 증식기, 그리고 미생물이 완전히 자란 정체기고 사멸기 이렇게 있는데, 저희 기술센터에서 드릴 때는 이 대수 증식기와 정체기 사이 이때 이 승수를 드리기 때문에 미생물 배양실에서 아마 주는 미생물을 가져가자 마시자 사용하라고 이렇게 교육을 할 겁니다. 그 이유는 이때 승수가 가장 높을 때 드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좀 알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2차 대사산물은 이렇게 서서히 자라는 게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때 이제 가장 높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져가시자 말자 조금 된다면 사용을 하시고, 제일 사용하기 좋은 시기는 언제냐면 비 오기 직전이 가장 좋더라고 보니까요. 그때 비 오기 전에 저희 같으면 군위 같으면 미생물 배양실에 손님이 가장 많으시거든요. 그런 거 좀 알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미생물은 손하고 발이 없어요. 왜냐하면 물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희석해서 사용하라고 이렇게 교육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교육을 드리고요. 기술센터에서 주는 미생물의 종류는 이렇게 대부분 고초, 유산, 광합성, 효모 이렇게 있고요. 어떤 센터는 클로렐라 주는 시군도 있고 저희 같은 방선균도 있는 시군도 있습니다. 보시면 고초 같은 경우에는 작물 체질 향상이라든가 내병성, 악취 제거에 가장 좋고요. 유산균 같으면 유해균 억제, 유기물 가용화, 수확량 및 토양 개선에 효과적이고요. 광합성균 같은 경우에는 작물 생육 촉진, 비옥화, 연작 장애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효모 같은 경우에는 미량원소 공급을 하고 가축 면역력을 증가하고 악취 제거에도 좋습니다. 크로렐라 같은 경우에는 작물 생육 촉진, 품질, 저장성 증대, 유해 미생물 조절을 하는 기능을 하는 크로렐라까지 이렇게 있는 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대부분은 바실러스 서브스틸리스만 고초균하고 나머지는 바실러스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근데 또 기술센터에서는 농가들을 위해서 이렇게 보급을 하기 때문에 농가들한테 바실러스 바실러스 하면 이렇게 어려울 것 같아서 저희가 그냥 고초균이라고 통칭을 하긴 하는데, 이 이제 동영상을 보셨으면, 교육자를 보셨으면 저희는 이렇게 고초가 아니라 우리는 바실러스라고 부르는 게 맞겠죠. 예. 이 바실러스 같은 경우에는 토양에 널리 분포하는 비병원성 미생물을 그거를 억제하는 그걸 하는 기능도 있고요. 보시면 섬유소, 이제 퇴비 이런 거를 유기물 분해나 발효 촉진을 되게 많이 도움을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인산가용화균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질소화합물 분해 및 유해가스 제거하는데 이제 바실러스가 효과가 있고요. 특히 또 병원균의 길항물질 및 항생물질을 생산하는 바실러스도 많습니다. 토마토의 시들음병, 딸기 위황병, 뿌리혹병 방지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유해물질을 감소한다. 그리고 병원균을 사멸하기 때문에 토양병해충을 활동 억제하는 바실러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서 보시면 바실러스를 어떻게 사용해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힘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산균입니다. 유산균은 이제 유기산 생성으로 해서 토양 내 산소가 저하됩니다. 왜냐하면 유산균이 죽고 나서 내놓는 물질이 유기산인데 pH가 낮아지기 때문에 병원성균의 생육을 억제를 하고 산소가 없어도 유기물 분해 촉진하고 퇴비 혐기 발효에도 적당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저희가 다양한 실험을 했는데 종자 발화랑 식물 뿌리 발육을 촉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과채류나 이런 데 처음에 조기 생육을 할 때 육묘상에 사온다 하면 유산균만큼 좋은 게 없기 때문에 물만 주시지 마시고 유산균과 함께 희석해서 하신다 하면 잔뿌리 발생에는 가장 효과적인 게 유산균입니다. 그리고 인산비료의 가용 흡수, 비료 효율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염류장의 토양 환경 개선에도 우수하고요. 가채류, 착과 안정 유지 및 뿌리 발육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부패균을 증식을 억제하면서 다른 미생물이나 이제 효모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환경 기반을 조성하는 게 유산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모 같은 경우에는 쉽게 설명드리면 이제 막걸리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르신들 막걸리 드시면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효모 같으면 다른 미생물을 잘 자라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착한 친구 효모균도 기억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과일의 가피, 잎 등의 당분이 많은 곳에 서식을 하게 되고요. 발효 촉진, 유기산 및 비타민을 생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포벽에 흡착력을 지녀서 영양소를 저장하는 역할도 하고요. 제일 중요한 역할인데 이 단백질 공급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예를 하시거나 이제 꽃을 키우신다 하면 효모균만큼 좋은 균은 없고요. 그리고 효모 자체의 대사활동, 광물질 축적, 질소 축적량의 증가, 이렇게 이제 다양한 기능을 하고 있는 게 효모균입니다. 광합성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물의 뿌리 썩음을 방지를 하고 질소 고정, 그 다음에 아미노산, 생리활성물질, 비타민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냉해도 예방되고 유해가스도 분해하고 있는 게 광합성균이죠. 그래서 광합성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악취 저감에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게 광합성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퇴비 발효에도 가장 좋습니다. 보면 토양 미생물의 생육을 촉진해서 식물 생육 촉진도 하고 악취를 유발하는 물질 제거 능력이 뛰어나서 악취 감소에 이렇게 효과가 있고요. 특히 또 파리, 모기 등의 각종 해충 발생을 억제하는 게 광합성균의 기능이다. 이렇게 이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로렐라입니다. 크로렐라는 이제 배양하고 있는 센터가 제가 알기로는 구미센터하고 요래 있는데, 저희는 이제 지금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작목에 저희가 실험을 하고 있는데, 마늘 그리고 딸기. 딸기는 이제 양액 농가들한테 엽면으로 이제 크로렐라를 살포하고 있고요. 마늘에도 이제 저희가 올해부터 지금 살포를 해가지고 실증 시험을 하고 있는데, 아마 데이터는 아마 내년쯤에 저희가 나올 것 같고요. 보시면 크로렐라는 작물의 품질 향상에도 이제 좋고요. 그 다음에 각종 아미노산, 생리 활성물질, 비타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딸기 같은 경우에는 농촌진흥청에서 이제 실험을 했을 때 저장성 증대된다는 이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고요. 상추균핵병, 딸기 흰가루병에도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작물을 키우신다면 이제 가채류를 하신다 하면 식물 생육 촉진하는 데는 이제 크로렐라만큼 좋은 게 없던 것 같더라고요. 저희 같으면 포대에도 저희가 크로렐라 쳐봤는데 당도라든가 수량 증대되는 데 효과를 봤기 때문에 크로렐라가 있는 지자체가 있다면 무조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서 미생물의 활용 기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미생물이 어떻게 활용을 해서 어떻게 무슨 기작으로 이렇게 작물한테 효과가 좋았는지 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그림은 되게 어려운데 이제 질소 고정이라든가 뭐 ACC 이제 호르몬, 노화 호르몬이죠. 그리고 사이도포아 이런 게 무슨 기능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생물의 2차 대사산물은 농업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2차 대사산물은 자연적인 항균 및 항진균 특성을 가지고 있어 농작물의 병해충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곰팡이에서 생성되는 항생물질은 식물의 병원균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일부 2차 대사산물은 식물의 성장과 발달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정 미생물에서 생성되는 호르몬 식물의 뿌리 발달을 촉진하고 영양소 흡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미생물의 2차 대사산물은 토양의 생물 다양성을 높이고 유기물 분해를 촉진하여 토양의 비옥도를 향상시킵니다. 이는 식물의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정 2차 대사산물은 식물이 환경 스트레스의 가뭄, 염분 스트레스에 저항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물질은 식물의 방어 메커니즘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생존 가능성을 높입니다. 미생물의 대사산물은 식물의 뿌리에서 영양소의 흡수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유기산은 토양에서 미네랄의 용해도를 높여 식물이 더 쉽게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2차 대사산물을 활용한 농업은 화학비료나 농약의 사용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환경 오염을 감소시키고 지속 가능한 농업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들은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 관행을 촉진하는 데 기여하여 농업의 전반적인 건강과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시면 유용미생물 생산에는 이제 항균, 항진균 특성으로 병원균을 억제하는 병해충 방제, 그리고 2차 대사산물로 식물 뿌리를 촉진하는 식물 생장 촉진, 그리고 유기물 분해 촉진해서 비옥도를 향상시키는 토양 건강 증진, 그리고 식물 방어 메커니즘을 강화하는 스트레스 저항성, 그리고 식물 뿌리에서 양분 흡수를 촉진하는 양분 흡수 촉진, 그리고 화학비료, 농약을 절감할 수 있는 친환경 농업 등 이런 다양한 이런 기능을 하고 있는 게 이제 미생물이고요. 보시면 그림은 되게 어렵게 돼 있는데 미생물은 다양한 생장 촉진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세포 분열과 세포 신장 촉진도 하고 있고요. 세포벽을 신장해서 길이 생장 촉진하는 것도 있고요. 균 생장 억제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겨울에 광합성균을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 절간이 짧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토마토 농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웃자라게 되죠. 해가 없으니까. 근데 이런 계절에 광합성균을 치게 되면 엽면 시비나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절간이 조금 짧아졌다는 걸 확실하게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하는 이제 미생물도 있고요. 그리고 열매 성장이나 발근 촉진, 그 다음에 낙엽과 낙과 방지, 종자 발화 촉진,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하는 게 이제 미생물 이제 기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 균 같으면 저희가 이제 바실러스 메틸로트로피쿠스 하는 균주인데 농촌진흥청 특허균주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벼 곰팡이 병원균인 키다리병, 도열병, 깨시무늬병, 잎지무늬병에 이제 항균 활성이 있고요. 그리고 세균 병원균인 흰잎마름병, 세균성 줄무늬병균, 알마르병균까지 이제 활성이 있습니다. 또 보시면 갈색무늬병, 역병, 균핵병, 탄저병, 검은 곰팡이병, 잿빛 곰팡이, 뿌리썩음, 대장이병균, 궤양병, 무름병 이렇게 강한 활성이 있습니다. 저희 군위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과의 탄저병 관련해 가지고 이 균을 사용을 해서 저희가 지금 올해 실험을 했고요. 아마 한 3년 정도 이제 같은 데이터가 나온다면 이 관련해서 뭐 학술지라든가 아마 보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박사학위 제가 받은 제 특허 균주인데 보면 바실러스 아르바타 GW92320인데 이 균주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다양한 옥신이나 이제 질소 활성능이 있더라고. 왠지 유전 분석을 해보니까 이 안에는 트립토판 A, B, C 이런 다양한 옥신 합성에 이제 관련되는 이런 유전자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질소의 메커니즘에 있잖아요. 그 관련되는 이런 유전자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유전자가 있었기 때문에 다 관련된 이제 식물 생중에 촉진하는 이런 이제 다양한 기작을 하는 것을 과학적으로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 하는 여기 이제 근데 보시면 식물은 스트레스 받으면 에틸렌이나 호르몬을 분비해서 시들거나 부패하게 됩니다. 그런데 에틸렌은 식물체 내 전구물질 ACC, 어렵죠. ACC라는 그거를 생성하게 되는데 이런 바실러스를 이렇게 처리하게 되면 여기 보시면 ACC deaminase 하는 효소를 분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에틸렌에 이제 가기 전에 있는 이거 암모니아나 이런 성분으로 두 개로 분비 이제 이렇게 이제 생성됨으로써 이렇게 ACC가 가는 것을 못 가게 함으로써 이렇게 스트레스를 못 받게 해서 이제 작물 생육에 촉진된다는 이런 기작도 알 수 있고요. 보시면 이제 사이도포와 관련된 이제 자료인데 이거는 동영상을 하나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로포어는 병원균과의 영양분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입니다. 이들은 주로 철을 획득하기 위해 숙주와 병원균 간의 경쟁에서 사용됩니다. 아래에서 사이드로포어의 기능과 병원균과의 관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사이드로포어의 정의. 철이 부족한 환경에서 철과 결합하여 병원균의 철 결핍을 유도하는 물질입니다. 이들은 미생물에 의해 생성되어 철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병원균과의 영양분 경쟁. 철은 생명체의 대사 과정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병원균과 숙주 모두에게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감염 중에는 철 획득을 위한 치열한 경쟁이 발생합니다. 병원균은 사이드로포어를 사용하여 철을 흡수하고 이는 숙주가 철을 빼앗기지 않도록 방해합니다. 숙주는 철을 결합하는 단백질을 통해 병원균의 사이드로포어와 경쟁합니다. 사이드로포어의 작용. 사이드로포어는 철과 결합하여 킬레이트를 형성함으로써 철을 안정화시키고 이를 통해 병원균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사이드로포어는 병원균과의 영양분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병원균의 생장을 저해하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동영상을 보시니까 확실하게 이해가 되지 않나요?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는 일단 동영상을 보시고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보시면 siderophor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철은 미생물의 필수 생리 활성 물질로서 철이 부족한 경우에 생육을 이제 생장을 하지 못합니다. 근데 미생물은 철을 선택적으로 포획할 수 있는 이런 siderophore 같은 이렇게 활성하는 생합성을 해서 주변의 철을 먼저 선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철이 부족하기 때문에 병원균은 생육할 수 없게 된다는 이런 원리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곰팡이의 세포벽 분해하는 효소 분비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시면 이제 활성 물질이 있는 거는 이렇게 한이 이렇게 투명 한이 생기게 되거든요. 이거 보시면 곰팡이와 선충 같은 경우에는 세포벽은 키틴과 글루칸이 22에서 한 44% 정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미생물로 사용함으로써 세포벽을 분해할 수 있는 키틴 분해 효소, 글루칸 분해 효소 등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런 거를 생산하기 때문에 세포벽이 분해돼서 사멸돼서 이제 병원균이 이제 생기지 않는다는 이런 데이터를 얻을 수 있고요. 보시고 이거는 이제 불용성 인산 가용화에 대한 원리인데요. 보시면 이제 경북대학교 이거 이제 실험했는 자료인데 보시면 이는 이제 식물 생장에 필요한 영양소로 핵산, 인지질 등을 구성하고 인산이 부족한 경우는 영양 생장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실제는 농가들이 인산 비료를 치는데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인산 비료를 계속 치시는데 그럴 때는 그렇게 비료만 치시지 마시고 인산 가용화균을 같이 치게 된다면 조금 가용화균으로 해서 인산을 이제 난용성 인산 녹지 않은 미생물을 조금 이제 가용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인산 가용화 미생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게 된다면 토양에 있는 이제 활용하기 엄청 힘든 덩어리 큰 인산을 쪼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미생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처럼 이빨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빨 역할처럼 이제 영양분을 쪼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미생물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충 방제에 대한 이제 미생물 기작에 대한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시청하시고 저희가 이제 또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충 방제에 대한 미생물 기작은 다양한 미생물이 선충을 억제하거나 사멸시키는 방법을 포함합니다.
이 기작은 생물학적 방제의 중요한 부분으로 화학적 방제 방법에 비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고 지속 가능한 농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선충 방제 미생물의 종류에는 이들은 선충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선충을 억제합니다. 주요 세균으로는 버실러스, 슈도모나스, 파스튜리아 속이 있습니다. 이들 세균은 선충의 생리적 기능을 방해하는 독소를 생성하거나 선충의 외부를 파괴하는 효소를 분비합니다. 선충 포식성 진균. 이들은 선충을 직접적으로 포식하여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진균은 선충의 표면에 부착하여 그 표면을 분해하거나 장에서 독소를 생성하여 선충을 사멸시킵니다. 미생물의 작용 기작은 효소 분비. 선충병원성 미생물은 키틴 분해 효소, 단백질 분해 효소, 콜라겐 분해 효소를 분비하여 선충의 외벽을 파괴합니다. 이 과정에서 선충의 생리적 기능이 저하되고 결국 사멸에 이르게 됩니다. 독소 생성. 특정 세균은 선충의 장에서 독소를 생성하여 선충의 생리적 기능을 방해합니다. 이 독소는 선충의 성장과 번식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선충 방제의 장점은 환경 친화적 미생물을 이용한 방제는 화학적 방제에 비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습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비목적성 해충에 대한 안전성. 미생물 방제는 비목적성 해충에 대해서도 안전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선충 방제에 있어 미생물의 기작은 매우 다양하고 효과적입니다. 선충병원성 세균과 진균은 각각의 방식으로 선충을 억제하며 이러한 생물학적 방제 방법은 환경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중요한 대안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미생물을 활용한 연구와 개발이 더욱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시면 BT균의 살충 효과입니다. 이거 같으면 여기 보시면 이제 포자 형성의 배추 독나방의 살충을 활성을 이제 볼 수 있는 그 실험했는 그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BT균은 살펴에 묻은 잎벌레가 잎을 애벌레가 삼키면 이 결정체가 중장에서 프로테이아제 같은 분해 효소에서 활성 독소를 방출하게 됩니다. 이 활성 독소는 중장에 상피세포를 분해하고 장을 마비하면서 유충을 사멸시키기도 하는 이런 BT균도 있는데, 저희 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BT균을 이제 여름이나 지금 1월달, 이럴 때 저희가 이제 친환경 농가를 위해서 무상으로 저희가 지금 보급을 해서 테스트 지금 배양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지자체에서 이제 BT균이 있다면 조금 사용하셔서 약값이라도 조금 경영비라도 좀 줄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사용을 꼭 한번 해보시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식물 병원성 곰팡이의 해충 병의 세포 분해 기작인데 그림으로 한번 나타나 봤습니다. 그리고 미생물의 질소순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되게 잠이 오시기 때문에 제가 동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간단하게 2분 정도 되기 때문에 한번 시청하시고 제가 질소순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생물의 질소순환은 생태계에서 질소가 어떻게 순환하는지를 설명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질소는 생물체의 단백질과 핵산의 주요 구성 요소로 미생물의 활동을 통해 다양한 형태로 변환됩니다.
아래에서 질소순환의 주요 단계와 미생물의 역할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질소순환의 주요 단계. 질소 고정 대기 중의 질소에는 대부분의 생물에게 직접적으로 사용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특정 미생물, 특히 뿌리혹 박테리아와 같은 질소 고정균은 이 질소를 암모니아 NH 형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식물의 뿌리와 공생하여 이루어집니다. 질소의 동화식물은 암모니아나 질산염 형태의 질소를 흡수하여 단백질과 핵산을 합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미생물은 질소를 유용한 형태로 변환하여 식물의 성장에 기여합니다. 질소의 분해 동물이나 식물의 사체, 배설물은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어 다시 암모니아로 전환됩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미생물이 작용하여 질소를 다시 순환시킵니다. 탈질화 일부 미생물은 질소 화합물을 질소기체 N로 환원하여 대기로 방출합니다. 이 과정은 질소의 순환을 완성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미생물의 역할은 질소 고정균 리조비움, 아조토박터, 클로스트리듐 등은 질소를 고정하는 주요 미생물입니다. 이들은 대기 중의 질소를 암모니아로 변환하여 식물에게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탈질화균 수더모너즈와 같은 미생물은 질소 화합물을 질소기체로 변환하여 대기로 방출합니다. 이들은 질소순환의 마지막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생물의 질소순환은 생태계에서 질소의 가용성을 높이고 식물의 성장과 생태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질소 고정, 동화, 분해, 탈질화의 과정을 통해 미생물은 질소를 다양한 형태로 변환하여 생물체가 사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지속 가능한 농업과 생태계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질소순환의 이해는 환경 보호와 농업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뿌리혹 세균에 의한 질소 고정 같은 경우는 그림에 보시면 이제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에서 갖고 온 자료인데, 질소 고정은 감염, 정착, 뿌리혹 형성, 그리고 식물과의 공생 단계를 이렇게 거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질소 고정 근류균이 감염이 되고, 그 다음에 근류균이 콩과 식물의 뿌리로 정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뿌리혹을 형성하게 되는 이런 쉽게 설명되어 있는 거를 국립식량과학원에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뿌리혹 세균이 이렇게 있는 사진이고요. 보시면 이제 대기 중에 질소가 어떻게 이제 작물이 흡수할 수 있는지 그 가장 많이 또 물어보시던데, 질소는 진짜 자연적으로 번개가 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자연적으로 흡수가 되기 어렵고, 보시면 대기 중에 질소를 고정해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질소 고정균이 있습니다. 나이트로네다제를 하는 질소 고정 효소가 이거를 이용해서 고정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암모늄, 이제 질화작용으로 아질산염, 질산염 이렇게 탈질작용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질소 고정 이거 하는 것을 알고 나면, 아, 이렇게 해서 질소 고정이 돼서 작물에 이렇게 생육 촉진이 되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기상이 안 좋을 때 이제 비가 있거나 비가 계속 내린다거나 이제 겨울철 해가 안 날 경우에 왜 광합성 비료를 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질소 고정에 관련된 미생물을 치게 되면 어떻게 광합성 촉진이 되는지 쉽게 설명이 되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